트레이딩은 얼마를 버느냐 보다, 얼마를 지키느냐가 진짜 실력입니다. 리스크 관리를 하지 않으면, 수익이 쌓여도 한 번의 손실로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트레이더의 첫 번째 원칙은 생존, 두 번째는 비용 절감이에요. 자, 이제 바이비트 회원 가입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아래 링크로 들어가시면 수수료 할인 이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앱 스토어에서 해외 거래소 바이비트, 피트겟, 빙엑스, OKX 검색 후 설치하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앱을 실행하고 회원가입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회원가입 시 추천인 코드 13234를 꼭 입력해야 거래 수수료가 자동으로 할인되고 신규 가입자 전용 이벤트 보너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코드를 안 넣으면 그냥 일반 수수료로 빠져요. 즉, 할인 혜택 전혀 없습니다. 꼭 입력하세요. 회원가입. 이메일 주소 또는 휴대폰 번호 입력 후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세요. 이때 인증코드가 이메일 또는 문자로 옵니다. 코드를 입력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신원 인증 KYC. 이제 계정 보안을 위해 KYC 인증을 해주셔야 합니다. 내 정보 신원 인증 메뉴로 들어가서 신분증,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 하나 업로드. 얼굴 인증셀피 촬영까지 하면 심사가 진행됩니다. 보통 몇분몇 몇 시간 내에 승인되고, 승인 완료되면, 계정이 완전 인증 상태로 바뀝니다. 가입 완료 후, 이제부터 입금하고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KYC 인증을 해야, 출금 제한 해제, 이벤트 참여 가능, 수수료 혜택 유지, 이세 가지가 전부 활성화됩니다. 입출금 방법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국내 거래소 업비트, 핏섬에서 바이비트 같은 해외 거래소로 코인을 옮기려면, 출금 입금 주소 복사 전송. 바이비트에서 입금 주소 확인. 상단 메뉴 자산 입금 클릭. 전송할 코인 선택 a usdtptc 등. 네트워크의 trc20, erc20 확인. 표시된 입금 주소 복사. 네트워크 꼭 맞춰야 합니다. trc20이 수수료가 가장 저렴합니다. trc20으로 보내려면 trc10 주소, erc20은 erc10 주소. 업비트 또는 빗썸에서 출금하기. 업비트나 빗썸 로그인. 출금 메뉴 선택. 보날 코인 선택의 USDTPTC. 아까 복사한 바이비트 입금 주소 붙여넣기. 수량 입력 출금 요청.